일단 스틱을 잡기 전에 자신의 양손 중에 잘 다루는 손을 펼쳐서 손가락 어디에 스틱이 잡히는지 확인해 볼게요. 첫째로 엄지의 지문 부분, 그리고 나머지 손가락들의 첫 번째 마디에 접히는 부분으로 스틱을 감아주게 됩니다. 일단 스틱을 엄지, 검지로 집게처럼 잡아볼게요. 그 다음은 나머지 손가락도 검지처럼 자연스럽게 감아주세요. 스틱을 잡을 때는 엄지, 검지의 위치가 스틱의 삼분의 일 또는 사분의 일 지점에 위치하게 하거나 스틱의 끝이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나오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때 스틱의 끝부분이 주먹 쪽으로 너무 많이 가거나 손목과 일직선이 되는 것이 아닌 주먹과 손목의 중간쯤에 지나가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다 잡았을 때 엄지의 위치가 너무 손목 쪽으로 파고들거나 엄지척이 되지 않게 또는 검지가 뻗지 않게 균형을 잘 잡아주세요. 이때 그립은 힘줘서 꽉 쥐는 것이 아닌 스틱을 당기면 뽑힐 수 있을 정도로 긴장을 풀고 잡아주세요. 설명대로 잡으셨다면 반대편 손도 잡아보겠습니다. 양손의 모양을 똑같이 맞춰주시면서 잡아보세요. 자, 이제 손등이 하늘 방향이 돼서 눈에 보이게 자세를 잡아보겠습니다. 올바르게 스틱을 잡은 상태에서 손등이 하늘 방향을 하면 스틱의 끝부분인 팁이 자연스럽게 모이게 됩니다. 이때 스틱은 지면하고 수평이 되게 해주세요. 이때 겨드랑이는 억지로 벌리거나 몸에 붙이지 않고 편안하게 떨어뜨립니다. 팔꿈치 역시 억지로 뒤로 당기거나 앞으로 밀지 않고 편안하게 떨어뜨립니다. 여기까지 스틱 올바르게 잡기였습니다.